자, 그래서 이전 비디오에서요. 이거 세 번째 영상인데요. 이전 비디오에서 우리가 이제 Bayes Nash 균형을 찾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요. 자, 이 두 가지 방법이 서로 완전히 다른 방법이냐? 하나는 finite 게임을 위한 거고 하나는 infinite 게임을 위한 거냐? 그거 아니에요. 둘 다 어떻게 보면 같은 원리예요. 지금 우리가 우리 첫 번째 방법을 공부할 때 여기서 이렇게 Bayesian normal form을 이렇게 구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내시 균형을 찾은 게 그 내시 균형이 Bayesian Nash라고 이제 정의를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잘 생각해 보면은요. 지금 이거 전부 다 expected payoff거든요. 플레이어 1이나 플레이어 2한테요. 여기서 플레이어 2는 플레이어 1의 타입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x가 12인지 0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expected payoff를 계산하는 게 이해가 돼요. 그쵸? 근데 플레이어 1은요. 여기서 아무런 uncertainty가 없거든요. 지금 이게 바로 이 전 게임인데요. 이 전 게임인데 지금 플레이어 1 같은 경우는 x가 12인지 x가 0인지 이걸 정확히 알고 있는 케이스죠. 근데 여기서 왜 우리가 플레이어 1의 expected payoff를 고려해 줘야 될까요? 그리고 왜 우리가 플레이어 1의 expected payoff를 가장 극대화시키는 전략을 찾아야 될까요? 플레이어 1은 지금 여기서 아무런 uncertainty가 없는데 왜 expected payoff를 고려해 줘야 되냐면요. 이거나 어차피 지금 여기서 플레이어 1 입장에서요. 그냥 그 expected payoff가 아니고 그냥 x한테 payoff를 고려해 주는 거나 똑같아요. 지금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서 지금 플레이어 1의 expected payoff를 계산해 주면은요. 그러니까 여기 이 전부 다 이 플레이어 1의 payoff가 어떻게 결정된 거냐면은 x가 12일 확률 2분의 3, 그 다음에 플레이어 1의 payoff죠. 자신이 x가 12일 때는 어떻게 선택을 할 건지요. 그 다음에 여기다 플레이어 2의 이제 strategy, 이거 strategy로 이제 그쵸, 액션을 묘사해 줄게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 2가 과연 어떠한 전략을 선택했는지요. 그 다음에 x가 3분의 1의 확률로 제로거든요. 그때 플레이어 1은 과연 어떠한 액션을 선택할 건지요. 그래서 given strategy 2요. 플레이어 2가 선택하는 거요. 자, 이거를 maximize 해주는 A1 이거요. 그 다음에 A1 0 이걸 찾는 거거든요. 근데 이 기대 보수를 가장 크게 하는 방법은요. 결국에 플레이어 1은요. X가 12일 때 요거 maximize 해줄 거고요. 그거 선택한 A1 12 이거 이거 첫 번째 A1 이거 결정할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A, X가 0일 때, 자, 그럼 자신의 payoff가 이건데요. 이거 가장 크게 만들어주는 A1 0 선택하는 거죠. Given S2에 관해서요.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걸 각각을 maximize 해줬으니까 결국 기대 보수도 제일 크게 되겠죠. 그러니까 플레이어 1도 당연히 플레이어 1은 정확한 자신의 payoff를 알고 있지만 요 각각을 maximize 해준다는 거는 결국에는 요 전체 더한 요 average sum을 maximize 해주는, 다시 얘기하면은 기대 보수를 가장 maximize 해주는 전략, 이 separate 전략 이렇게 하나하나 찾는 거랑 결국엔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두 번째 example 같은 경우에요. 지금 여기서 C가 2일 때요. C가 2일 때는 자, 보면은 플레이어 1은 절대 A를 선택하지 않죠. 왜냐? A가 B에 의해서 dominate 되니까요. 그쵸? dominate 되니까요. 그러니까 플레이어 1은 B2, 그러니까는 플레이어 1이 선택하는 거요. 그 C가 2일 때요. 그러니까 C가 2일 때는 무조건 B를 선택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반면에 C가 0일 때는 그때는 어떤 것도 dominate 되지 않죠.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문제를 선택할, 우리가 문제를 접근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각각의 타입별로, 이게 두 번째 방법이죠. 각각의 타입별로 플레이어 1은 지금 여기서 플레이어 1이 C가 2인지 아니면 0인지 정확히 알고 있는 informed player인데요. 자, 이렇게 타입별로 어떻게 움직일 건지 이게 두 번째 방법이고, 첫 번째 거는 어차피 타입별로 maximize 하면은 결국 기대보수가 maximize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대보수만 생각하는, 그러니까 Bayesian normal form으로 다 통일한 다음에 거기서 내시 균형을 찾는, 이거랑 이거랑 완전 똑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방법을 이용해서 우리 하나의 엑서사이즈 하나만 더 공부해봐요. 이게 이제 public provision인데, 자, 여기서는 지금 두 명의 플레이어가 지금 공공재가 하나 있는데요. 이 공공재를 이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이제 supply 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contribution이 필요해요. 그래서 각각 이 공공재가 이 사회에 이제 도입되기 위해서 얼만큼의 contribution을 할 건지 결정해요. 그래서 만약에 플레이어 1이, 그래서 이제 플레이어 1은 x1을 choose 하는데요. 플레이어 1이 x1만큼 contribution을 하고 플레이어 2가 x2만큼 contribution 하면은 전체 공급되는 그 공공재의 가치는요. 자, 이렇게 결정이 되네요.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공공재가 사회에 이제 공급됨으로써 각각의 플레이어가 느끼는 그런 그 value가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여러분 공공재에 관해서 알고 있는 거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총 재화를 나누는 방법은 솔직히 무궁무진한데요. 재화를 나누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죠. 일단 재화가 과연 rivalry 성격을 가지는지, 그 다음에 재화가 또 excludability 이걸 갖는지요. excludability.
자, 그래서 이게 rivalry 하다 그러면은 그리고 또 excludable 하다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private good이죠. 사적인, 그러니까 그 뭐죠 이거? 사적 재산이라고 해야 되나요? 우리나라 말로? 아무튼 그런 거요. private good이요. 그 다음에 만약에 non-rival 하다 그리고 excludable 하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club good이죠. Club good. 그 다음에 rivalry 하고 non-excludable 하다 그러면 이게 이제 natural resource가 되는 거죠. 이제 어떤 common resource, 아, common resource라고 하죠, 보통요. 공공자원이요. Common resource. 그 다음에 마지막 이게 public good이죠. Public good이요. 아이고. 그러니까 remind 해드리면은 non-rival, 그러니까 rival 하다는 거는 한마디로 제가 소비하면은 남은 소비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excludable 하다 하면은 결국에는 소비할 대상을 제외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excludable 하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 재화에 대한 price가 존재하냐 안 하냐. 그 재화에 대한 정확한 property right이 존재해가지고 그래서 이 재화를 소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가격을 그걸 해야 되는, 가격을 지불해야 되는. 이게 만약 가격을 지불해야 되는 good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excludable, 가격을 우리가 그걸 해야지만, 가격을 지불해야지만 소비할 수 있는 재화다 그러면은 excludable, 아니면은 그냥 가격이 없는, 한마디로 아무나 사용 가능한 그런 걸 이제 non-excludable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club good 같은 경우는 지금 non-rival 하고요. 한마디로 남이 사용한다고 해도 제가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excludable 하죠. 그래서 이거의 대표적인 example이 이제 케이블 TV죠. 케이블 TV 여러분들이 본다 하더라도 제가 볼 수 있거든요. 제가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보는 케이블 TV의 quality가 떨어지지 않죠. 하지만 케이블 TV를 보기 위해서는 가격을 지불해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common resource 같은 경우는 이제 rivalry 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rivalry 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non-excludable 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보통 얘기하면 우리 이제 뭐냐, 그 바다에 있는 그 natural resource요. 뭐 생선 이런 거 제가 많이 잡으면은 여러분들이 잡을 생선의 양 줄어들죠. 그 다음에 뭐 국립공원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어요. 국립공원 제가 너무 많이 오염시켜 버리면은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한 느끼는 가치는 점점 떨어지게 되죠. 그렇죠? 근데 이 public good은 한마디로 non-rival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무나, 그러니까 제가 사용한다고 해도 여러분 똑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non-excludable한 그런 재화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재화의 가치가 public good이 이렇게 공급된다고 하면은요. 자, 제가 만약 플레이어 1이 이만큼의 가치를 가진다? 그럼 플레이어 2도 그만큼의 가치, 똑같은 가치 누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플레이어 1의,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요. 플레이어 1의 contribution의 cost는 만약에 x1만큼 contribution 한다? 그러면 들어가는 cost가 x1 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플레이어 2 같은 경우는 x2만큼 contribution 한다 그러면은 들어가는 cost가 tx2의 제곱인데요. 그래서 t는 2 또는 3이에요. 근데 이 2 또는 3이 플레이어 2의 이제 private information. 한마디로 플레이어 1은 이걸 정확히 모른다는 거죠. 단지 그냥 t가 2일 가능성 그리고 t가 3일 가능성, 이게 정확히 2분의 1일. 그래서 각각의 타입이 equally likely 하다는 거 distribution만 알 뿐이지 정확한 타입은 몰라요. 자, 이럴 경우에 이제 플레이어 1, 2의 이제 이 Bayes Nash 균형에서 얼만큼 contribution 할 건지 자, 이제 그거 계산해 주면요. 지금 플레이어 1 같은 경우는 problem이 어떻게 되냐면은 아, 플레이어 2부터 먼저 볼까요? 지금 플레이어 2 같은 경우에 이제 타입이 있으니까요. 만약에 t가 2일 경우에는요. t가 2일 경우에 자, t가 2일 경우에 problem 2의 플레이어 2의 이제 problem은요. 지금 2 x1 플러스 x2 그 다음에 x1, x2 여기다가 마이너스 2 x2의 제곱이 되겠죠. 자, 이만큼의 가치를 지닌 public good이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플레이어 2는 자신의 contribution에 cost를 빼줘야죠. 자, 이거 x2에 관해서 derivative 취해주면요. 지금 2, 그 다음에 2x1 minus 4x2. 자, 이거 제로로 놓으면은 지금 x2는 자, 지금 1 플러스 x1을 절반으로 나눠준 자, 이게 이제 플레이어 2의 best response인데 지금 t가 낮을 때니까 이거를 x2l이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t가 3일 경우에는요. 그러면 이거 역시 이거 이제 3으로 바꿔준 다음에 이제 미분한 다음에 0을 놓고 best response를 구할 수 있죠. 자, 이 x2h는 1 플러스 x1을 3으로 나눠줘. 자, 그게 돼요. 자, 이거 best response 잘 보면은요. 지금 x1에 관해서 다 증가하는 함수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플레이어 1이 더 많이 contribution 하면 할수록 플레이어 2도 더 많이 contribution 하려고 하죠. x1이 증가하면은 자신의 타입과 t가 모든 상관없이 이렇게 증가해요. 같은 방향으로요. 이게 이제 strategic complement죠. 제가 원래 중간고사 때 이걸 관련된 문제를 내려고 했어요. 이게 일단 payoff function만 딱 보면은 이게 strategic complement인지 substitute인지 금방 알 수가 있거든요. 그걸 알아채는 방법은 뭐냐면은 요 지금 이거에 대한 지금 이게 player 2의 이제 payoff죠. 플레이어 2는요. 지금 플레이어 2의 payoff는 x1과 x2에 관련돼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플레이어 2의 payoff function을 일단 x1에 관해서 derivative를 취해줘요. 자, 요게 x2에 관해서 증가하잖아요. 그러면은 x1과 x2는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그러니까 strategic complement가 돼요. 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이게 떨어진다. 이 미분한 값이 x2에 관해서 만약에 decreasing 한다. 그러면은 x1과 x2는 우리 Cournot competition처럼 strategic substitute가 돼요. 자, 이거에 대한 경제학적인 이유는 뭐냐면요. 이거 미분한 게 이거 x1에 관해서 미분한 거예요. 이게 x2에 관해서 증가한다는, 그러니까 요 derivative가 x2에 관해서 증가한다는 게 무슨 말이죠? 이거는 x1이 만약 플레이어 1이 x1을 좀 더 증가시켰어요. 좀 더 증가시켰을 때 플레이어 2가 자신도 x2를 증가시켰을 때 그 얻는 marginal utility가 증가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에 플레이어 1이 x1을 증가시키면 자신도 x2를 증가시킬 인센티브가 있는 거예요. 왜냐? X2를 증가, 플레이 x1이 증가하면서 플레이어 2가 자신의 x2를 증가시켰을 때 marginal utility가 더 크니까요. 그게 이제 여기서 어떻게 보면 이게 일단 결국에는 이 cross partial derivative가 U2를 x1에 미분하고 그 다음에 x2에 미분한 값이 0보다 크면은, 자, 그러면 결국에 derivative의 부호는 x1과 x2를 곱한, 자, 요 앞에 요 사인을 따르는 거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지금 사인이 positive니까 우리가 이렇게 strategic complement가 나오게 돼요. 반면에 요 사인이 마이너스다 그러면은 best response가 감소하는 x1에 따라서 감소하는, 즉 strategic substitute가 나오게 되고요. 경제학적인 이유는 marginal utility가 상대방이 더 많이 공급함으로써 x1을 증가시킴으로써 플레이어 2 역시 이렇게 증가하는, 반대로 플레이어 1도 잘 상대방이 x2를 증가시키면서 x1을 증가시키면서 나오는 marginal utility가 더 증가하기 때문에 결국에 x1과 x2는 이렇게 complement의 관계가 돼요. 원래 이거를 시험 문제 내려고 했었는데 이게 위키피디아에 그대로 있어가지고 제가 그걸 그냥 생략을 했어요. 혹시나 위키피디아에서 검색을 해서 답안지를 적을 수도 있으니까요. 자, 어쨌든 지금요. 어쨌든 플레이어 2는 지금 이런 식으로 best response를 지금 선택을 해요. 자, 이제 플레이어 1 같은 경우 볼까요? 플레이어 1은요, 지금 expected payoff를 고려해줘야죠. 왜냐면은 지금 정확하게 플레이어 2의 타입을 모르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 플레이어 1의 expected payoff를 계산해 주면요. 2분의 1의 확률로 2분의 1의 확률로 지금 2x1, 그 다음에 플레이어 2는 지금 t가 2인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x1, x2L이요.
자, 그리고 나서 또 다른 2분의 1의 확률로 지금 2 x1, 플레이어 2는 지금 x2 t가 이제 3인 사람을 만나게 되겠죠. 그래서 x1, x2, h요. 자, 그리고 나서 자신이 얼만큼 contribution 하는 거는 확률과 상관없이 x1 squared. 자, 요만큼의 cost가 빠져나가게 되죠. 요거는 밖으로 이렇게 빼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x1에 관해서 미분해 주면은요. 자, 첫 번째 거 x1에 관해서 미분해 주면은 1 플러스 x2l이 되네요. 이게 지금 컴퓨터가 터져버릴 거예요. 이런 부분인데 네. 이 메모리를 진짜 엄청 많이 잡아먹는 것 같아요. x2 x2 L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x1에 관해서 미분해 주면요. x1 이거는 1 되죠. 이거 1 플러스 x2h요. 그 다음에 요 제일 마지막 거 2x1 나오는 거죠. 자, 이거 제로를 놓고 x1에 관해서 풀어주면요. 자, 1 플러스 2분의 1 x2l x2h가 되겠네요. 자, 그래가지고 요거 지금 요 비디오는요, 컴퓨터를 다시 한번 제가 rebooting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컴퓨터 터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구하는 방법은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서 지금 x2l 그 다음에 x2h, 자, 이렇게 x1에 관한 function 있죠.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해 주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예, 아, 이거 제가 지금 이 비디오는 이렇게 그냥 마무리 지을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x2L 집어넣고 x2H 집어넣고요. 그러면은 요거 다 계산해주면 요거 x1에 관한 function 나오겠죠. 자, 요게 x1과 같으니까 자, 요거 x1에 관해서 풀어주면은 여기서 x1의 값이 나와요. X1의 값이 나와요. 이거 제가 계산했나? 계산 안 한 것 같은데, 이거. 저 사전에 계산을 안 한 것 같은데, 예. 그 다음에 x1의 값이 나오면은요, 이 x1을 여기다가 이제 대입해 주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대입해 준 값 x2l과 x2h 요거 계산해 주면은 자, 요 세 가지 값이 이제 Bayes Nash 균형 되는 거예요. 그림 하나 보여드리면요, 이게 지금 아까 전처럼 그림 이제 해석하는 능력도 되게 중요한데요. 지금 아, 여기까지만 잘 됐으면 좋겠는데 y축에다가 두 번째 플레이어가 얼마큼 contribution 하는지, 그 다음에 x축에다가 첫 번째 플레이어가 얼마큼 contribution 하는지 해주면요. 자, 지금 두 번째 플레이어 보면은요. 지금 여기 best response가 이렇게 나와 있죠. 1 plus x1 2, 1 plus x1 3요. 그러니까 지금 x intercept가 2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1. 자, 여기서 지금 하나는 기울기가 2분의 1로 이렇게 증가하는 거요. 자, 이게 지금 x2L이 되는 거죠. 이건 x1, x1에서. 그러니까 두 번째 플레이어의 그 best response요. 첫 번째 플레이어가 이만큼 contribution 한다. 그럼 자신 이만큼 contribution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best response는 기울기가 3분의 1로 증가하니까 약간 좀 더 이렇게 평평하네요. 자, 이게 x2h, 그다음에 x1이요. 자, intuition 너무 간단하죠? 지금 x2h라는 건 뭐냐면은 결국에 contribution cost가 3x2 squared일 때 그거고요. x2l은 contribution cost가 2x2 squared니까요. 당연히 contribution cost가 증가하면은 상대적으로 given x1에 관해서 덜 contribution 하는 인센티브가 생기죠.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플레이어 1의 이 best response는요. 자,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지금 플레이어 1은요. 플레이어 2가 정확하게 얼만큼 contribution 하는지는 모르지만은요. 자, 2분의 1 확률로 x2L을 contribution 할 거 알고요. 2분의 1 확률로 x2H를 contribution 할 거 알아요. 자, 그래서 여기 마침 여기 또 2분의 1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 전체를 플레이어 2가 과연 얼만큼 contribution 할 건지 그거에 대한 expectation을 생각할 수가 있죠. 자, 이 expectation을 갖고 우리가 그림을 그려주면요. 지금 y축에다 x2를 집어넣기 때문에 자, 이거는 결국에 x2 bar는 x1에다가 마이너스 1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건 45도 곡선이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여기서 1부터 출발하는, 1부터 출발하는, 자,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이게 지금 플레이어 1의 best response요. 플레이어 1의 best response요. 자, 그러니까 아까 전과 똑같아요. 지금 이거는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절반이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에 이렇게 가운데 선이 있는 거죠. 이거랑 요 선이랑요. 이 선이랑 이 선이랑 정확히 반반씩 average 해준 선이요. 자, 이 만나는 요 점에서 이제 x1이 결정이 되는 거죠. X1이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플레이어 2는 자신의 cost가 낮았을 경우에 자신의 cost가 2x2 squared일 경우에는 자, 요만큼 contribution을 하고요. 그 다음에 cost가 3x2 squared일 경우에는 자, 여기 만나는 점 자, 이만큼 contribution 해요. 자, 그림이 이렇게 돼요. 자, 이 비디오는 여기서 잠깐 끊고 제가 rebooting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